새해가 되면 사람들은 꿈과 목표를 설정합니다. 이들의 목표는 두 가지 기본 틀 안에서 설정되지요. 바로 돈 그리고 건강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터들은 보통 사람들과는 다른 목표가 하나 더 있죠. 부동의 일 위, 바로 최고 직급자 되는 겁니다. 이 목표는 매년 설정되지만 매년 이월되는 목표이기도 합니다. 이 목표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것만 이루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을 텐데 매년 돌아오는 계절은 우리가 기다리는 그 계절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목표를 이루기 위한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쩌면 이것은 우리가 설정하는 모든 목표를 이루는 원리이기도 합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이루겠다는 각오를 하고 그 마음을 유지하는 힘은 점차적으로 줄어드는데 결심을 한 사람들 중 일주일간 실행한 사람들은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이십오 퍼센트가 첫 주에 실패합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인 저희 둘째 딸도 새해 첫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아파트 주변을 산책하겠다고 목표를 세우고는 새해 아침 열 시에 일어나서 한다는 말이 꿈에서 산책했으니 목표를 이루었다고 둘러댔습니다. 제 딸은 첫날부터 꽝 다음 기회였습니다. 이 주 동안 결심을 유지한 사람은 칠십일 퍼센트였고 한 달은 육십사 퍼센트, 육 개월 후엔 사십육 퍼센트, 즉 절반 이상이 목표를 포기합니다. 그러면 일 년 내내 자신과의 약속을 지킨 사람들은 얼마나 될까요? 팔 퍼센트, 백 명 중 여덟 명만 일 년 동안 자신과의 약속을 지킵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요? 나머지 구십이 명의 사람들의 실패한 원인을 분석해보면 게으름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일 년 우리의 목표도 게으름이 가장 큰 복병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것을 이기는 방법 중 제가 시행해서 가장 효과를 많이 보았던 방법은 목표를 낮추는 겁니다. 그것도 확 낮추는 겁니다. 얼마나 낮춰야 할까요? 지키지 않는 것이 더 어려울 만큼 너무나 작고 쉽고 가볍고 사소해서 시작에 대한 두려움도 지속하기에 대한 걱정도 없을 만큼 낮추는 겁니다. 예를 들면 매일 책을 한 권씩 읽겠다는 커다란 목표를 가졌다면 매일 한 페이지만 읽는 겁니다. 그것도 잘 안 되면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책을 읽기는커녕 갖고만 다니겠다는 목표로 수정하는 겁니다. 책이 두꺼워서 무거우면 얇은 책으로 바꿔서 갖고 다니세요. 언제까지? 매일 책을 한 권씩 읽겠다는 최종 목표가 이루어질 때까지입니다. 이것이 변화입니다. 우리에게 변화를 주면 몸은 그것을 회피하기 위해 익숙했던 것으로 다시 돌아가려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변화의 폭이 크면 클수록 그 저항도 커집니다. 이것은 열정만으로 이루기는 힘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변화 그 자체지 변화의 크기가 아닙니다. 목표에 사용하는 에너지가 적을수록 지속력과 달성 확률은 높아집니다. 저는 이 방법을 사용해서 담배를 끊었고 운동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담배도 세 번째 끊고 네 번째 시도할 때 담배를 끊는 것을 목표로 했던 것을 담배를 갖고 다니지 않는 것으로 세운 후 지금은 일 년에 두세 개 피, 그것도 누군가가 주면 피우고 있습니다. 간혹 담배를 피우는 파트너쌤이 있어서 잠시 유혹에 빠지기도 하지만 그때마다 담배를 사지 않고 갖고 다니지 않음으로써 이겨내고 있습니다. 운동도 매일 하는 것이 너무 힘들어 매일 아침 짐으로 샤워하러 가기로 목표를 수정한 후에 거의 매일 가고 있습니다. 아, 물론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 잠깐 쉬고 있습니다만 다시 짐을 가게 되면 매일 갑니다. 왜냐하면 저에게는 운동을 매일 해야 한다는 스트레스가 아주 적기 때문입니다.
저의 목표는 운동하기가 아니라 짐에서 샤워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은 최고 직급자가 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문턱을 턱없이 낮추는 방법으로 세계 최고 직급자가 되기 위한 실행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세계 최고 직급자가 되기 위해서 달성해야 하는 조건을 파악해야 하는 것이 우선이겠죠. 첫째, 나와 내 산하 매출이 얼마인지가 있을 것이고, 둘째, 레그는 몇 레그여야 하며, 셋째, 추천인이 몇 명이어야 하는지 등 엄청난 코끼리를 머리, 몸통, 다리로 나누는 작업을 해보세요. 그리고 가장 먹기 편한 부위부터 먹는 겁니다. 예를 들어 포라이프에서 세계 최고 직급자가 되기 위해서는 첫째, 나와 내 그룹의 전체 매출의 합이 십오억 정도 되어야 하고, 둘째, 열두 명의 추천인이 있어야 하며, 셋째, 세 레그의 사업자가 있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조건 중에서 불가능한 것은 포기하고 가장 어려운 것은 뺍니다. 그러면 하나가 남을 겁니다. 그것에 집중하면 됩니다. 자, 이 세 가지 조건 중에 지금 실행하기에 불가능한 것은 무엇일까요? 제 입장에서는 매출 십오억입니다. 이 금액은 지금 당장 제가 살고 있는 집을 팔아도 십오억이 안 됩니다. 이건 어려운 것이 아니고 불가능한 겁니다. 이것을 이루기 위해 전략을 짜기보다는 저는 포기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이 조건은 시간에 맡깁니다. 그럼 두 조건이 남는데 이 중 어려운 것은 무엇일까요? 여기서 사람마다 의견이 나뉘는데요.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저는 열두 명의 소비자를 찾는 것보다 세 명의 사업자를 찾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경험상 사업자 한 명 찾느니 소비자 네 명 찾는 것이 더 쉬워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세계 최고 직급자가 되기 위해 두 번째 조건을 선택했습니다. 그럼 행동해야 될 일이 보다 선명해집니다. 그것은 회원가입해서 오토십으로 제품을 구입할 소비자를 찾는 겁니다. 그러면 구체적인 전략이 나옵니다. 보상 플랜보다는 제품 지식을 먼저 알아야 할 것이고, 회사나 스폰서에게 가장 재구매가 잘 되는 제품이 무엇인지를 물어보고 그 제품을 소위 미는 제품으로 설정해서 누구를 만나든 권하는 코어 제품으로 설정해서 그 제품에 대한 체험 사례를 적극적으로 모읍니다. 설정한 코어 제품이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많이 찾고 어떤 사람들에게 주로 권해야 하는지를 알아내고 나면 내가 가야 할 시장이 드러날 겁니다. 내가 제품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그것이 필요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시장, 나는 거기로 가면 됩니다. 그곳에서 열두 명의 소비자를 만들고 나면 그들 중에서 세 명의 사업자를 찾고 그들을 집중적으로 도웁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날 십오억의 매출이 채워질 날이 올 겁니다. 이것이 나의 사업계획서입니다. 이렇듯 내가 이룰 최종 목표를 분해하고 그 조건을 가장 이루기 쉬운 단위로 쪼개면 목표를 이룰 확률, 즉 세계 최고 직급을 달성할 확률은 대단히 높아집니다. 사업에 대한 스트레스도 훨씬 줄어듭니다. 오히려 저는 이 방법을 통해 자부심과 사명감이 생겼습니다. 처음부터 조직을 갖고 사업을 시작한 리더들의 이야기는 듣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들은 사업자 찾는 것을 너무 쉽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에게 사업자는 마치 물과 같아서 수도꼭지를 틀면 당연히 생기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업 설명을 몇 명에게 하면 반드시 몇 명의 사업자가 나온다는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렇지 않다는 것을 그들은 모릅니다. 사업은 눈에 보여야 하고 눈에 보여야 갈 곳이 생깁니다. 자, 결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벌써 시작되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우리의 사업은 갈수록 어려워질 겁니다. 이제 먼 하늘의 별을 보고 걷다가 발밑에 돌뿌리에 넘어지는 실수를 더 이상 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목표를 현실 가능한 것으로 만드세요. 감사합니다.